도봉유치부 가정예배.
나 어릴 적 가족과 함께 하던 예배가 아직도 생각이 나. 나 그때의 추억을 잊지 못해 오늘도 함께 앉아있네. 귀하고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즐겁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을, 이 예배를, 이 가정 사랑합니다. 아무리 바빠도 가정예배.
가족과 함께 찬양해요.
내 입술로 내 입술로 사랑의 말을 하고 내 입술로 내 입술로 슬픈 마음 위로하리. 주님의 사랑 가지고 주님의 마음 담아서 아름답고 예쁜 말을 해요. 사랑과 축복을 말해요. 내 입술로 내 입술로 사랑의 말을 하고 내 입술로 내 입술로 슬픈 마음 위로하리. 주님의 사랑 가지고 주님의 마음 담아서 아름답고 예쁜 말을 해요. 사랑과 축복을 말해요. 주님의 사랑 가지고 주님의 마음 담아서 아름답고 예쁜 말을 해요. 사랑과 축복을 말해요.
잠시 영상을 멈추고 가족 중 한 명이 기도해 주세요. 오늘의 말씀이에요.
노아. 안녕하세요. 나는 노아예요. 지금부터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은 후 사람들은 죄 아래에서 아주 악하게 살았어요. 하나님은 온 세상을 물로 심판하기로 결심하셨죠.
그래서 하나님은 나를 부르셨어요. 나는 죄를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섬겼거든요. 노아야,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곧 큰 홍수가 일어날 것이다. 너는 커다란 배를 만들어 가족들과 들어가거라. 배 안에 들어간 사람과 동물만이 살아남을 것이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매일매일 뚝딱뚝딱 망치질을 하며 열심히 큰 배를 만들었죠. 하지만 사람들은 나를 비웃었어요. 도대체 저 큰 배를 왜 산 위에다 짓는 거야? 바보 같은 노아. 쓱싹쓱싹, 뚝딱뚝딱. 나는 오랫동안 아주 아주 커다란 배를 만들었어요. 드디어 배가 완성됐어요. 하나님은 동물들을 암수 한 쌍씩 노아에게 보내셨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였죠. 동물들아, 어서 와. 삼 층까지 있으니 천천히 올라가렴. 드디어 출발 준비 끝. 빠진 친구는 없겠죠? 우리 가족과 동물들이 모두 배에 오르자 하나님이 문을 닫아주셨어요. 하늘은 맑고 화창했지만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어요. 아무도 믿지 않아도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했어요. 저게 뭐야? 배에 들어갔잖아. 산꼭대기에 배를 만들다니. 오, 가엾은 노아. 정말로 엄청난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곧 온 세상이 물에 잠겼죠. 긴 홍수가 끝나고 하나님은 무지개를 보여주셨어요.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을 것이다. 나의 자녀들을 통해 세상에는 다시 많은 사람들이 살게 되었죠. 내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지만 앞으로 무지개를 볼 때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해 보세요. 안녕!
이제 주기도문 찬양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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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